소마셈 C4 4주차 나눗셈식의 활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1일차 네모 번째 도형 찾기. 자, 여기는 규칙적으로 도형들이 배열되어 있어요. 우리 나눗셈식을 이용해서 이 조건에 맞는 도형을 찾아야 하는데, 자, 첫 번째 문제 보니까 14번째 도형을 찾으라고 나와 있네. 자, 그런데 여기 규칙을 잘 살펴보면 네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자, 네모 동그라미 세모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걸 패턴의 마디라고 하는데, 이 패턴의 마디는 3개씩 묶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14 나누기 3을 하면 돼요. 14 나누기 3을 하면 몫이 4, 나머지가 2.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3개씩 묶은 묶음이 총 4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거기서 2개만큼을 더 가야 14번째 도형이다라는 거예요. 결국 묶음이 지금 3개씩 묶음이 반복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번째 있는 도형이 바로 14번째 도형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밑에 문제 하나만 같이 볼게요. 세모, 네모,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세모, 동그라미. 자, 패턴의 마디 찾았나요? 패턴의 마디, 우리 세모, 네모, 세모, 동그라미가 계속 반복이 된 걸 알았네요. 우리가 구해야 하는 도형은 19번째 도형이고요. 4개씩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19 나누기 4를 하면 돼요. 자, 19 나누기 4의 몫은 4이고 나머지는 3이죠. 그래서 19번째 도형은 바로 세 번째 도형인 세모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2일차에는 바퀴의 개수를 구할 거예요. 자, 일단 여기 두 발 자전거와 세 발 자전거가 있는데, 두 발 자전거는 말대로 바퀴수가 2개고 세 발 자전거는 바퀴수가 3개죠. 자, 바퀴수가 모두 63개입니다. 두 개 합친 바퀴수가 63개인데 그 중에 두 발 자전거가 15대라고 했을 때 세 발 자전거가 몇 대일까요? 구하는 거예요. 일단 우리 두 발 자전거 15대에 있는 바퀴의 수를 먼저 구해보면 두 발 자전거에 있는 바퀴가 2개씩 있으니까 2 곱하기 15에서 총 30개의 바퀴가 있다는 걸 알았네요. 그런데 바퀴 수가 모두 63개라고 했기 때문에 이 63에서 두 발 자전거의 바퀴 수를 뺀 나머지가 바로 세 발 자전거의 바퀴 수일 거고요. 우리는 세 발 자전거가 몇 대인지를 구하기 위해서 바퀴 수를 3개씩 묶어야죠.
자전거 한 대에는 바퀴가 3개씩 달려 있으니까 33을 3으로 나눠서 세발 자전거는 11대라고 하면 되겠어요. 자, 비슷한 문제로 이번에는 말과 오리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말은 다리가 4개고요. 오리는 다리가 2개죠. 다리 수가 모두 56개입니다. 말이 8마리라면 오리는 몇 마리일까요? 일단 말의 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말의 다리의 수를 먼저 구해요. 말은 다리가 4개, 그리고 8마리라고 했기 때문에 4 곱하기 8에서 말의 다리 수는 32개가 됐습니다. 자, 전체 다리 수는 56이고 그 중에 말 다리가 32라면 오리 다리는 56에서 32만큼을 뺀 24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우리는 오리가 몇 마리인지 구해야 하므로 다리수 24개를 둘씩 묶어야죠. 오리는 다리가 2개씩 있으니까. 그래서 24 나누기 2 해서 오리는 12마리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비슷한 문제니까 우리 동물들의 다리수 몇 개인지 잘 생각해가면서 문제풀이 해볼게요. 3일차에는 가로수 심기입니다. 자, 보면 일정한 간격으로 도로 한쪽에 가로수가 심어져 있어요. 우리 가로수의 수를 구해보는 거예요. 도로의 길이는 25m고요. 5m 간격으로 가로수를 심는다고 했어. 일단 이 간격의 수가 몇 개인지를 구해보려면 25를 5로 나누어요. 25 나누기 5 하면 5가 나오고 이 5가 의미하는 건 바로 이 가로수 사이의 간격의 개수예요. 자, 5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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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 5m를 5번 곱해야 25m가 나오잖아. 이 25 나누기 5는 바로 간격의 수를 얘기하고요. 그때 구해야 하는 가로수의 수를 우리는 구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사이사이에 나무를 심었어요. 여기도 심었고 또 여기도 심었고 여기 여기 해서 나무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나는 온 줄 알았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많았을 거야. 그런데 25 나누기 5는 나무의 수가 아니라 바로 간격의 수라는 거 잊지 말고 나무의 수는 간격의 수보다 하나 더 많다는 거 생각해서 우리 간격수 더하기 1 해서 나무는 6그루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엔 가로수가 아니라 가로등인데요. 뭐 가로수던 가로등이던 같은 방법으로 풀면 되겠죠. 그런데 앞과 다른 건 여기는 도로 양쪽에 가로등이 있대. 도로가 요렇게 있다면 이쪽에도 가로등, 이쪽에도 가로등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일단 한쪽에 있는 가로등의 수를 구해서 두 배를 하면 바로 도로 양쪽에 있는 가로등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마찬가지 도로가요 45m인데요. 간격이 3m래요. 그러면 이 간격 모두 몇 개일지 구하기 위해서 45 나누기 3, 바로 간격은 15군데가 나왔습니다. 가로등의 수는 간격수보다 하나 더 많다고 했기 때문에 15에 1을 더한 16개가 한쪽에 있는 가로등의 수가 되고요. 우리는 양쪽에 있는 걸 구하기 위해서 16을 2배 해줘서 바로 32. 가로등의 수는 모두 32개라는 거 알 수 있어요. 4일차에는 도형의 둘레 구하는 문제. 둘레라는 건 뭐냐면 각 변의 길이의 합을 얘기해요. 삼각형은 변이 3개, 사각형은 4개, 육각형은 6개. 이걸 이용해서 우리 한 변의 길이의 차를 한번 구해볼게요. 둘레가 48인 정사각형과 둘레가 33인 정삼각형이 있어요. 두 도형의 한 변의 길이의 차는 얼마일까요? 일단 한 변의 길이가 얼마만큼인지를 구해야 돼요. 정사각형의 둘레가 48이라고 했고 정사각형은 변이 4개이기 때문에 48을 4로 나눠요. 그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12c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정삼각형의 둘레는 33cm라고 했고 정삼각형의 변의 수는 3개이니까 33 나누기 3에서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11cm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우리는 두 도형의 한 변 길이의 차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에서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빼면 바로 두 도형의 길이의 차 1cm 나왔다. 자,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고요. 자, 오른쪽에 우리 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크기가 같은 도형을 붙여 만든 도형입니다. 도형의 둘레가 나와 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해라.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은, 자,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삼각형 보이죠? 이 작은 삼각형 하나, 둘, 셋, 네 개를 붙여 만든 삼각형이래요.
자, 이 도형의 둘레가 48이라는 건 이 만든 도형의 둘레를 얘기하고요. 그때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해라 라는 건 이 색칠되어 있는 도형 각각각 둘레를 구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우선 이 작은 도형의 한 변의 길이를 먼저 알아볼게요. 전체 도형이 48이라고 했고 지금 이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모인 게 48cm이므로 우리는 48 나누기 6을 해서 이 한 변의 길이가 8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우리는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해야죠. 자, 첫 번째 삼각형의 색칠된 부분 둘레 하나, 둘, 셋, 8cm짜리 3개, 여기도 8cm짜리 3개, 여기도 8cm짜리 3개, 총 8cm짜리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모두 9번을 곱해야 색칠된 부분의 둘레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8 곱하기 9, 72가 바로 색칠된 부분의 둘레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정삼각형을 붙여서 육각형을 만들었어요. 이 육각형의 둘레가 72다 라고 했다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72를 6으로 나눈 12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해야 돼요. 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 하나, 둘, 셋. 한 변의 길이가 12cm인 둘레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여기도 하나, 둘, 셋. 총 6개, 12가 6개만큼 있는 게 색칠한 부분의 둘레가 되고요. 그래서 12 곱하기 6 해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72였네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문제 풀어보세요. 5일차에는 네모가 있는 식 만들기네요. 식을 만들어야 될 때 항상 강조하는 거, 문제를 잘 읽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바르게 계산까지 해야 돼요. 어떤 수를 5로 나누어야 할 것을, 어떤 수, 우리 어떤 수라는 건 모르기 때문에 어떤 수를 네모로 둡니다. 어떤 수를 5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3으로 나누었다라고 했다면 우리 어떤 수를 5로 나누는 게 이게 바로 바른 계산이에요.
잘못해서 3으로 나눴더니 이게 잘못된 계산식인데요. 이 잘못된 계산식은 필요가 없을까? 아니죠. 우리는 잘못된 계산식에서 바로 어떤 수를 구할 수 있어요. 자, 몫이 12이고 나머지가 2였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 잘못된 계산식을 쓰면 자, 어떤 수를 원래 5로 나누어야 하는데 잘못해서 그 어떤 수를 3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10이고 나머지가 2였습니다. 이 잘못된 계산식 우리 검산 이용해서 어떤 수가 무엇인지를 먼저 구해야 돼요. 자, 잘못된 계산 네모 나누기 3, 12 나머지 2에서 이 네모 어떻게 구했죠? 나누는 수와 몫 곱한 다음에 나머지 더했죠. 자, 네모 우리가 먼저 어떤 수를 구해야 하는데 그 어떤 수가 38이었네요. 자, 여기서 대부분 답 38 적어놓고 끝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는요, 바르게 계산까지 해야 돼요. 바른 계산은 어떤 수를 5로 나누는 것이었어요. 그럼 바른 계산 38, 어떤 수 38 나왔으니까 38 나누기 5 해서 몫이 7이고 나머지가 3이라는 거. 자, 문제 몫과 나머지는 얼마일까요? 했으니까 자, 순서 바뀌지 않게 몫 써주고 나머지 써주면 되겠어요.